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엘가토에서 새로 나온 mic arm을 unbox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스탠드 타입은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마이크 스탠드 형태인 왼쪽과 오늘 unboxing할 오른쪽에 엘피라는 low profile로 되어 있는 형태가 있습니다. 왼쪽은 스탠드 형태라 위에서 마이크를 지지해주고 오른쪽은 밑에서 마이크를 지지해주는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사용 환경에 따라서 선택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왼쪽 형태의 스탠드를 사용할 때 모니터가 마이크로 가려지는 불편함이 있어서 low profile 형태의 mic arm을 구매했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배송은 제품 박스에 비닐 포장되어서 도착했습니다. 박스 외관 보겠습니다. 비닐 포장 개봉하겠습니다. 비닐 포장 안에는 에어캡 포장으로 제품 박스를 한 번 더 포장했습니다. 배송은 제품 손상 없이 잘 도착했습니다. 전체 제품의 크기는 총 길이는 칠십사 센티미터, 클램프 설치 후 책상과의 높이는 칠 센티미터, 제품의 최대 높이는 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제품 박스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은 에어캡 포장으로 한 번 더 되어져 있습니다.
제품 스티커는 두 군데 붙어 있습니다. 박스 안 구성품은 클램프, 모니터 arm, 육각렌치, 연결 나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박스 안에 있는 구성품 중 설명서입니다.
작은 종이봉투에는 육각 렌치와 연결나사가 있습니다. 연결나사는 카메라, 마이크 등 전자기기와 카메라 장치에 많이 쓰이는 오팔, 삼팔 나사가 있어서 다양한 장치와 호환해서 연결할 수 있습니다. 클램프에는 스크래치 방지를 위해서 패드가 붙어있고 책상은 최대 육 센티미터 두께까지 설치할 수 있습니다. 클램프 레버는 책상과 고정하고 난 후에는 당겨서 원하는 위치에 레버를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마감은 깔끔하고 튼튼합니다. 스틸 재질로 되어져 있습니다.
수직 높이 조절은 스프링이 아닌 레버를 돌려 고정하는 방식으로 위로 구십 도, 아래로 육십 도까지 꺾을 수 있습니다. 수직 조절은 제품 출시 당시 육각 렌치로 장력을 조절하는 방식에서 볼 헤드처럼 플라스틱 레버를 조이는 방식으로 변경이 되어 수직 조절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수평 위치 조절은 자유롭게 삼백육십 도 움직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석 방식의 덮개로 되어 있어 케이블을 깔끔하게 숨기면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장력 조절은 여기에서 육각 렌치로 할 수 있습니다. 클램프 쪽에서도 육각 렌치를 통해서 장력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수평 길이는 칠십사 센티미터까지 넉넉하게 뻗을 수 있습니다.
구매한 가장 큰 이유는 마이크 사용 시 모니터를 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현재 설치한 상태인데 마이크가 모니터에 가리지 않고 마이크가 거슬리지 않아 마이크에 신경이 덜 쓰입니다. 펼 수 있는 길이가 길어서 사용 후에는 책상 한편으로 치울 수 있습니다. 사용하면서 나타나는 장단점들은 제품 후기로 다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엘가토 웨이브 마이크암 LP 제품을 unboxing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